안녕하십니까. 이제까지 우리는 교부시대의 황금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교부시대의 황금기 하면 4세기, 5세기에 해당되죠. 이 기간 동안 교회는 커다란 4개의 공의회를 개최했습니다. 먼저 앞 두 개는 니케아 공의회와 콘스탄티노플 공의회로 소위 삼위일체론에 대한 교회의 공식적인 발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에페소와 콘스탄티노폴리스에서 그리스도론에 관한 그러한 결정사항이 반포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굉장히 많은 교부들이 이 두 신학 이론뿐만 아니고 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원칙들을 정했던 이 황금기 시대를 마감하고, 이제는 교부 시대의 쇠퇴기에 해당되는 6세기, 7세기, 8세기에 관해서 알아볼 때입니다. 이 시대는 일반 세속 역사가들은 이 시대를 중세에 포함시키기도 합니다. 그러나 엄밀한 의미에서 이 Altum Mediaevum이라고 불리는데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고중세라고 우리나라 말로는 번역할 수 있겠는데, 이게 Sera Antiquitas, 그러니까 고대의 마지막 시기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교부학에서는 이 고중세 역시 교부시대에 포함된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교부시대의 맨 마지막 공회인 제2차 니케아 공의회죠. 787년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교부시대는 막을 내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요 6세기, 7세기, 8세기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6세기는요, 칼케돈 공의회, 즉 451년, 그러니까 네 번째 공의회를 전후해서 그리스도교 세계는 엄청난 변화를 겪게 됩니다. 소위 게르만 민족들이 남하를 하게 되면서 서로마는 476년 몰락하게 되죠. 뿐만 아니고 이 훈족들과 이방 민족들은 동로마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일반 정치사 속에서 굉장히 혼란한 전환기 시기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시기에 교회는 외적으로는 북방민족들과의 만남에 새로운 복음화의 길을 모색하여야만 했고, 내적으로는 유구한 신학적 전통을 이어가는 동시에 새롭게 변한 세상 혹은 문화에 걸맞는 그리스도교 신자 및 시민사회 건설의 주도적 역할을 이제 해야만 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시기는 신학적으로 볼 때 칼케돈 공의회가 정한 그 교의를 수용하느냐 수용하지 않느냐라는 아주 처절한 논쟁이 2기, 6세기, 7세기, 8세기 동안 이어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그 칼케돈 공의회의 결정문을 보게 되면 공의회의 그 definitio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 칼케돈 공의회의 그 definitio의 제일 첫 번째 부분은 니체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의 결정사항을 재천명하는 동시에 네스토리우스와 그리고 에우티케스 이 두 이단들의 주장들을 비교하게 됩니다. 하나는 알렉산드리아 학파, 하나는 안티오키아 학파의 극단에 간 이단들의 주장들을 서로 비교하면서 이 칼케돈 공의회가 왜 개최되어야만 하는지 그 동기를 일부에 이렇게 설명하죠. Definitio의 두 번째 부분은 교부들의 전승을 토대로 이전에 안티오키아 학파와 알렉산드리아 학파의 중재안으로서의 일치의 정식, Formula Unionis와 그리고 레오의 교의서간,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Domus ad Flavianum, 플라비아누스 그 콘스탄티노플 총대주교에게 보낸 레오의 교의에 관한 편지죠. 이 두 개를 법제화시키고 이에 비추어서 네스토리우스와 에우티케스 모두를 이제 단죄하면서 실질적인 그리스도론을 이제 결정 짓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3부에서죠. 3부에서는 마지막으로 이제 신앙 고백문을 채택해서 이제 선포하게 됩니다. 근데 이 결정문은 서로 다른 견해를 타협하거나 혹은 능숙하게 조정한 것이라기보다는 안티오키아 학파 또 알렉산드리아 학파의 그 전통들을 일종의 짜집기 한 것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자체로 문제를 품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크게 보게 되면은 일치 정식과 레오의 Domus, 그리고 키릴루스가 네스토리에게 보낸 그 편지들, 그리고 또 플라비아누스가 레오에게 보낸 편지, 또 테오도로스의 편지, 이런 모든 것들을 발췌한 내용들을 짜집기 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칼케돈 공의회는 그리스도 안의 두 본성에 관한 구별에 관한 문제라든지 혹은 두 본성이 어떻게 일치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과 효과와 또 한 위격의 주체와 같은 보다 디테일한 신학적인 측면들을 모두 다루지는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칼체돈 451년에 있었던 그 결정문에 대해서 6세기에 접어들게 되면은 이 아주 세세한 이 결정문들을 많은 교부들이 보게 되면서 저마다 자신들의 입장에서 칼체돈을 해석하게 됩니다. 6세기 교부들을 보게 될 때 크게 네 그룹으로 나눠볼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는 칼체돈 결정을 엄격하게 고수하려는 이들이죠. 대표적인 주자는 비잔티움의 레온티우스라는 교부가 있습니다. 이 교부는 두 본성 안에 하나의 유일한 위격이라는 칼체돈 공의회의 그 결정사항을 그냥 추호도 마치 우리 니케아 공의회 때 호모우시우스를 끝까지 고수하려고 했던 아타나시오처럼 이 비잔티움의 레온티우스를 주축으로 한 세력들이 이 칼체돈의 결정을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했죠. 이 사람들을 이제 첫 번째 부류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두 번째 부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사람들을 소위 신칼체돈파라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똑같이 아까 레온티우스란 동명인데요. 이 사람은 예루살렘의 레온티우스예요. 이 사람을 주축으로 한 이제 여러 주교들이 하나의 단일 대오를 형성하게 되는데, 이 주교들은 일반적으로 단성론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출신 저술가들입니다. 이 교부들은 아직도 단성론이 너무 세기 때문에 이 단성론자들과의 논쟁을 누그러뜨릴 요양으로 어떤 중재안을 내려고 했던 것이죠. 이 사람들의 그 슬로건은 당시 그 상부 이집트에 있던 수도승들, 스키티아의 수도승들의 표현이 아주 이들의 주장을 대표적으로 드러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표현은 뭐냐면은 삼위 중에 한 위격이 수난받았다. 즉 성부, 성자, 성령 중에서 이 두 번째 위격인 성자께서 수난을 받았다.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 인성과 본성으로 구별되지만 한 위격 안에 일치한다는 칼체돈 정식을 어떻게 설명한 거냐면은 하느님이신 분, 즉 두 번째 위격이신 분이 수난을 받았다라는 표현으로 단성론자들과 어떤 그 절충점을 이제 찾으려고 했고, 이것은 후대에 이제 교회의 결정사항이 이제 되게 됩니다. 끝으로 단성론자들입니다. 이 단성론자들도 크게 이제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극단적인 단성론자들이죠. 대표적인 이제 아폴리나리우스나 에우티케스처럼 육화한 다음에 그리스도께서는 하나의 본성, 즉 신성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의 신성에 하나의 위격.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는 거냐면은 그리스도의 인간성이 신성이 이제 흡수되게 되는 것이죠. 이런 극단적인 입장이 있고, 반면에 단성론자 중에서도 그 키릴로스의 이론을 버리지 못해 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집착하는, 즉 μία φύσις, 하나의 φύσις, 하나의 그 본체, 실체라는 알렉산드리아 학파의 아주 중요한 개념을 끝까지 고수하려고 했던 단성론자들. 이 사람들은 어떤 면에서는 합리적인 단성론자라고 할 수 있고, 그 대표적인 사람이 안티오키아의 세베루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시기에 있었던 그리스도론에 관한 논쟁 두 가지를 잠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칼케돈 공회의 해석 여부에 따라서 6세기에는 신순환설이라는 그런 이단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이단을 단죄하기 위해서 다섯 번째 공회인 제2차 콘스탄티노플 공회가 553년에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7세기에는 단의론이라는 또 다른 이론, 그러니까 맨 똑같어요. 칼케돈의 잘못된 해석이죠. 즉 그리스도론의 또 다른 이단인 단의론, 하나의 의지만 있다, 그리스도 안에서. 전에는 단성론이었잖아요. 인성과 본성으로, 인성과 신성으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신성만 있다라고 한 것처럼 7세기에는 단의론, 인간적 의지와 신적 의지 이 두 개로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의지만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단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의 뿌리는 단성론자들이죠. 근데 680년 이제 제6차 공의회를 통해서 이제 해결되게 됩니다. 첫 번째 6세기에 있었던 신순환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순환설은 소위 단성론의 분화입니다. 단성론은 Monophysitism이라고 해요. 그 physis가 하나라는 거죠. μία φύσις. 어떻게 보면은 키릴로스의 사상을 이제 이어가는 사람들인데 알렉산드리아 학파죠. 육환 로고스의 단 하나의 본성이라는 이 키릴로스의 그 정식에 뿌리 박혀 있던 이 알렉산드리아 학파 사람들에게 있어서 칼케돈 공회의 두 본성에 대한 그런 그 결정 사항은 어떻게 보면은 한 위격을 훼손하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근본적인 이 6세기의 단성론자들의 문제는 φύσις, 즉 실체라는 것과 혹은 본성이라는 것과 휘포스타시스, 위격이라는 것을 거의 동의어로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에게 한 본성은 한 위격을 의미했습니다.
이들의 입장을 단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칼체돈 신조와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단지 표현 양식에서 온 갈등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어요. 미아 피시스라는 것을 그냥 고수하려고 했는데 사실은 하나의 위격이라는 말로 대체될 수 있는 말이었거든요. 근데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은 정치적으로 볼 때요. 저쪽 북쪽에서는 오랑캐들이, 그러니까 북방 민족들이 이제 내려오게 되고, 그래서 로마 제국은 정치적으로 알프스 이북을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야만 했어요. 근데 뿐만 아니고 저쪽 동쪽에서도 새로운 대제국이 이제 로마 제국을 위협하게 됩니다. 이른바 페르시아라는 나라죠. 이 페르시아는 과거 알렉산더 있을 때 페르시아하고 좀 달라요. 사산조 페르시아라고요. 어쨌거나 이들이 끊임없이 로마 제국의 위협을 가하게 되는데 이 페르시아에도 우리 그리스도교가 있었죠. 근데 페르시아 교회의 그리스도교의 그 대부분은 네스토리우스주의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세력이 페르시아, 지금 이란이죠. 이란을 넘어서 시리아 그리고 인도까지 퍼지게 됩니다. 이에 로마 황제는 페르시아를 막는 동시에 네스토리우스도 막아야만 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국의 일치를 도모해야만 했는데 이 제국 안에 몇몇 단성론자들은 이 칼체돈의 결정상에 반기를 들면서 제국의 통일을 해치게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노 황제는 482년에 로마 제국의 일치를 위해서 통일 칙령을 발표하게 됩니다. 이른바 헤노티콘이라는 통일 칙령인데 이 칙령에서 단성론자들과 일치를 이렇게 이루기 위해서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에페소의 신경을 확인하는 동시에 칼체돈은 배제합니다. 두 본성 이론을 숫자 없애버려요. 왜? 단성론자들을 끌어들여서 하나의 일치된 로마 제국을 바랬던 것이죠. 이랬더니 이제 더 난리가 된 거예요. 오히려 통일시키려고 했던 헤노티콘인데 오히려 동방 서방 할 것 없이 뭐 이게 분열이 더 가속화하게 됩니다. 서방도 마찬가지죠. 서방에서는 아까 얘기했듯이 레오의 교의 서간, 즉 그 톰무스에는 두 본성의 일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두 본성이 빠져버리게 되면은, 인성과 신성의 구별이 빠지게 되면은 레오 교황의 교서가 무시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이러니까 통일은커녕 동서방이 오히려 더 커다란 분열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런 와중에 단성론의 또 다른 아류의 이단 이론이 주장되게 이릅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신수난 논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Controversia Theophysita라고 라틴 말을 합니다. Controversia, 논쟁이죠. 테오스, 하느님, 그게 physita, 그게 라틴 말인데 무슨 말이냐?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 하나의 위격 안에 일치한다고 한다면은 그 그리스도의 몸은 수난을 받느냐 안 받느냐 이거죠. 그리스도가 하느님이라고 할 때 그 하느님도 고통을 받을 수 있느냐, 하느님도 십자가에 못 박혀 매달려 고통을 받고 돌아갈 수 있느냐, 이 문제를 <laughs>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 즉 삼위의 두 번째 위격, 성자가 수난을 받는가 라는 거예요. 이게 그 유명한 이제 신수난 논쟁이죠. 여기에 이제 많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신칼체돈파는 뭐 당연히 말도 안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에 주도적 역할을 한 게 단성론자이면서도 불구하고 이런 신수난 논쟁의 그 발단을 일으켰던 극단적 단성론자들과 싸웠던 사람이 안티오키아의 세베루스라는 분입니다. 이분 스스로는 단성론자라고 본인 스스로 생각했지만 사실은 진짜 단성론자들을 이렇게 반박하는 전선에 서게 됩니다. 이런 차원에서 보면은 안티오키아의 세베루스 같은 경우에는 본인 스스로는 단성론자라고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이제 후대 우리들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표현 양식의 차이가 있을 뿐 근본적으로 칼체돈의 결정과 큰 차이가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베루스가 두려워했던 것은 그 신성과 본성이 두 위격으로 해석되어서 이 양성, 두 가지 본성의 통일성이 훼손되는 것을 두려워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세베루스는 말씀이 육화한 몸이 부패하는지 여부를 제기했던 신수난파 논쟁에서 그리스도의 인성은 수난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극단적 단성론자였던 예수님의 몸은 수난받을 수 없다라고 얘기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할리카르나수스라는 동네의 율리아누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 정통 세베루스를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썩은 것을 예배하는 자라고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의 몸, 인성이라고 하는 그건 부패하잖아요. 근데 그리스도의 몸 하면 그건 부패하는 거에 우리가 예배하는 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런 신수난 논쟁이 일어나게 되면서 유스티니아누스라는 황제가 즉위하면서 제5차 공의회가 열리게 됩니다.
553년이죠. 이게 제2차 콘스탄티노폴리스 공의회가 됩니다. 553년이죠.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도 정신적 통일이죠. 을 위해서 제국의 모든 분열된 양상을 다 제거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론 논쟁의 종지부를 찍으려고 공의회를 개최하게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은 이 콘스탄티노플 제2차 콘스탄티노플 공의회는 극단적 단성론자도 단죄하고, 그리고 극단적 양성론자죠. 예를 들자면 네스토리우스 같은 사람. 이 둘을 다 단죄하게 됩니다. 근데 이 네스토리우스 이단을 단죄하기 위한 빌미로서 그 유명한 3장 논쟁이 또 벌어져요. 하여튼 이게 여러분들 너무 헷갈리죠? 제가 이게 뭐 교부학에서 어쩔 수 없이 제가 빨리 이제 이게 좀 요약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우실 것 같은데, 이 시즌 1이 끝나면은 좀 더 자세히 그리스도론, 교부시대의 그리스도론, 삼위일체론 같은 주요 교리들이 어떻게 형성됐는지를 아주 자세히 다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즌 1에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이런 사람들 이름만 머리에 기억하고 계십사 하는 취지입니다. 그 이름들을 알아야만이 나중에 제가 이제 설명할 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3장 논쟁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게 3장, 이게 뭐냐면 Controversia de Tribus Capitulis, 영어로 치면 3 chapters가 되는 거예요. 세 명, 즉 몹세스테아의 테오도로스, 이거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키루스의 테오도레투스, 그리고 에데사의 이바스라는 이 세 명의 주교가 쓴 책이나 그들이 편지, 서간, 이것을 단죄하는 것이 이른바 3장 논쟁이에요. 근데 이 테오도로스나 테오도레투스, 이바스, 이 사람들은 안티오키아 학파의 이론을 체계화시킨 사람들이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또 죽은 지도 한참 됐어요, 지금. 그런데 다시 살려가지고 그들을 부관 잠시해버린 거죠. 왜? 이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는 네스토리우스를 완전히 끝장내고 싶었던 거예요. 더더군다나 이 페르시아 지역, 지금 자기하고 싸우고 있는 그 나라의 대부분의 교회는 바로 네스토리우스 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근원이 되는 걸 이제 없애고 싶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렇게 네스토리우스를 했다고 그러면은 또 하나는 에우티케스를 위시로 한 이 극단적 알렉산드리아 학파도 제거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 명목하에 순환론을 부인하는 이제 이런 극단적 단성론자들을 동시에 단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553년 공의회의 가장 중요한 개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이 일치하는데 이 인성이 유지되면서도 신성이 흡수되지 않는 그 이론을 여기서 만들어내요. 그 이론이 뭐냐면 엔휘포스타시스라는 개념입니다. 아유, 죄송해서 어떡하죠. 이건 그리스 말인데 엔 하면은 in, 함께 안에라는 거예요. 휘포스타시스는 이제 위격이죠. 그러니까 뭐냐? 그리스도의 인간성은 자체적으로는 말씀과 분리해서는 위격적일 수가 없다. 이것을 안휘포스타시스라고 그래요. 아까는 엔이죠. 이번에는 안이에요. 비위격적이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인성은 철저하게 말씀이신 로고스와의 일치 안에서만 존재할 수 있는, 그래서 이거를 엔휘포스타시스, 내재 위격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은 오직 말씀과의 일치 속에서만 그 위격성을 가진다라는 이런 개념을 이제 이 553년 공의회에서는 만들어내면서 인성과 본성이 구별되는 동시에 어떻게 하나의 위격 아래 일치하느냐를 그 시대의 언어와 개념으로 나름대로 설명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이죠. 물론 지금 21세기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이 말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운 말인데 이것을 이제 시즌2에서는 제가 자세히 우리 시대의 언어로 다시 설명을 해볼 요량입니다. 이렇게 유스티니아누스에 의해서 양쪽 최극단이죠. 단성론 그리고 양성론 이 두 개를 다 쳐내고 엔휘포스타시스라는 새로운 신학 개념을 만들어냈는데 이게 일치가 되지 않아요. 단성론을 주장했던 그 주된 세력이 있던 그 교회들은 드디어 큰 교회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이게 이집트의 콥트 교회고요. 시리아의 야고보파 교회고요. 그리고 아르메니아 교회 등등이 이제 여전히 단성론을 고수하면서 독자 교회를 이제 형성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고 이제 3장 아까 얘기했죠. 이바스, 테오도레투스, 몹세 테오도시우스 이 세 사람에 대한 단죄를 서방의 교황도 이것을 인정하게 돼요. 이러니까 이제 북부 아프리카 이북에 있는 갈리아, 북부 아프리카에 있는 주교들이 전부 다 들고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이제 대그레고리오 교황 때 이제 7세기죠. 에 가서나 이제 마무리되게 되고 7세기에 그 또 다른 680년 여섯 번째 공의회가 결정을 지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리스도론 논쟁은 일단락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어서 6세기에 중요한 몇몇 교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죠.